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자, 오늘 마태복음 5장 끝내야죠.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마태복음 5장을 드디어 끝냅니다. 도와주시옵고 오늘 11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무사히 middle of week, 일주일의 중간 지점에 벌써 왔네요. 도와주시고 이번에도 열심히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십니까? 자, 먼저 읽어드릴게요. 45절부터 48절 마태복음 5장입니다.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석인에게 비추게 하시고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하느니라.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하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하면서도 주여, 우리가 어떻게 온전합니까? 영어로 홀리. 제가 어떻게 홀리합니까, 주님? 저는 홀리하는 법을 모릅니다. 네. 언제 홀리해지느냐? 여기서 캘빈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홀리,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처럼 되는 흉내를 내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될 수 없죠. 그러나 하나님처럼 되기 위한 흉내라도 내라는 거예요. 우리가 골프 치는 사람한테 야, 너 좀 나가서 골프 치는데 저 왜 타이거 우드처럼 쳐봐. 아유, 저도 매번 할 때마다 타이거 우드 흉내를 낸다. 타이거 우드 되느냐? 아, 타이거 우드는 전 인류 8 billion 중에 타이거 우드 딱 한 사람이잖아. 그죠? 예. 그 수영 잘하는 우리 예를 들어 내가 매일 수영을 하지만 저도 수영할 때마다 우리 그 누구죠? 금메달 32, 23개 받은 예. 그처럼 하려고 그러죠. 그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서 너희가 정말 너의 원수를 사랑할 때, 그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원수를 사랑해서 지금, 그죠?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를 사랑하는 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건데, 하나님은 악인과 석인에게 해를 비치시고 악인과 죄인에게 비를 주시고 똑같다는 거예요. 그죠? 뭐가 차이가 있느냐? 하나님은 그렇게 불의한 자와 정의로운 자에게 다 하신다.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너희가 상급 받고 싶어? 천국에 가서 네 주님, 천국에 상급 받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세리인이 뭐예요? Tax collector잖아. 세리하는 사람이 tax collector. 그래서 이걸 영어로 publican 그래요. Publican. 근데 그게 뭐냐면 public revenue. 그게 세가 public revenue인데 public revenue를 걷어들이는 그거를 헬라어로 그 tax farmer라고 그래요. Tax farmer. 예. 너무 재밌죠, 단어가. 예. 파밍이란 게 뭐야? 농사 짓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tax를, 세금을 파밍한다. 농사 짓는 사람들. 세금 농사꾼들인데 이 사람들이 왜 문제가 됐습니까? 정부에서 100불 받아. 그런데 120불을 받아서 20불을 챙겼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들은 publican이다. 세리인이다. 그래서 완전히 완전히 세상 사람들, 예수님도 그 사람들은 와 인정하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저렇게 불의한 자들과, 그죠? 똑같이 악인과, 그죠? 그 세리인과 어떻게, 예. 이방인과 이방인, 세리인 다 똑같게 취급했어요. 이방인. 이방인은 뭐야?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는 사람을 이방인이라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네들 책에 뭐라고 썼냐면 왜 하나님이 이방인을 만들었어? 지옥의 불 땔감으로 만들었다. 지옥의 불 떼는 나무 덩어리로. 이렇게 무시무시한 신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과 뭐가 다르냐? 하늘에 계신 네가 이 원수를 사랑할 때 너의 아버지 아들이 돼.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들이 되며, 근데 그 아버지는 누구냐? 악인과 선인에게 똑같이 해를 주시고 비를 주시는 분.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너희가 사랑하는 자만 사랑하면 도대체 무슨 상이 있냐? 그거는 세리인, 이 세상에서 가장 악랄하고 인간 같지도 않은 저런 세리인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너희가 또 형제들에게 문안하느냐? 그것은 교회 밖에 있는 이방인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그러므로 너희는 그렇게 하지 말고 원수도 사랑하고, 그죠? 서로를 사랑하고 길가에서 만나는 사람도 사랑하고 너희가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그러지 말고, 그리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온전하심 같이 완벽하심 같이 너희도 이렇게 완벽해라. 와, 대단한 이야기죠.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완벽하게 될 수가 있습니까? 완벽하게 될 수가 없죠. 그러면서 5장에는 마치면서 이제 6장에는 그렇다면 경건한 성도의 자세가 무엇인가 하면서 쫙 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예수님이 지금 맹세에 대한 교훈, 그죠? 5장을 딱 시작했어. 산상, 예수님이 딱 천국의 법을 얘기하면서 산상 Beatitudes를 가르치고 5장의 13절부터 세상의 소금의 빛과 소금이 되라 하시고 17절부터는 그 다음에 개혁, 전통을 개혁하는 자세, 그 다음에 27절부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인관계 쭉 나와서 33절부터는 맹세에 대한 교훈, 그죠? 38절엔 원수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자세, 그러면서 원수를 사랑해라 라고 쭉 말씀하시면서, 그죠? 눈에게 눈이고 이론 이로 쭉 말씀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어떻게 하냐? 너희가 원수라고 미워하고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라? 아니다. 천국의 상급을 쌓려면 너희들은 원수도 사랑해라. 그것은 present imperative active. 지금 당장 행동으로 옮겨라. 어떻게? 원수를 사랑해라. 너희가 형제에게 문안하면 남보다 나은 것이 뭐냐? 너희들은 하나님이 온전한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그래서 홀리라는 단어는요, 어디서 나오는가 하냐면 이게 예수님이 한 단어지만 이것은 Leviticus, 옛날 Leviticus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19장 2절에 나오는 똑같이 레위기에도 너의 하나님이 온전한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아 온전해라 라고 말씀하신답니다. 그래서 온전해지는 것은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인 삶 속엔 당연히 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냐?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처럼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같이 되고자 하는 흉내를 내는 거예요. 흉내. 그죠? 흉내를 내라는 거예요. 이것은 캘빈이 얘기한 것처럼, 그죠? Equality with God이 아니라 resemblance. 하나님처럼 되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 되는 흉내라도 내라는 거야. 흉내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아휴, 내가 무슨 온전해. 나는 그냥 인간의 짐승처럼 살고 싶어. 모든 사람이 딴짓하니까 나는 그냥 세상 사람처럼 살고 싶어. 그렇게 하지 말고 되든 안 되든 또 실패하고 또 깨지고 오늘도 이루지 못해도 또 오늘 시도해보고 또 내일 시도해보고 내가 하나님 온전하신 것 같이 나도 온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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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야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상급을 주신다. 예수님이 어떻게 상이 있겠느냐? 너희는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만 불러오고 베풀 사람에게만 베풀고 그러면 그것은 뭐가 있겠느냐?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죠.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정말 원수도 사랑하려고 노력하고 안 돼도 또 입에서 쌍소리 나고 막 욕하고 저주하고 싶어도 또 했어. 그럼 또 아, 주여 그러면 안 되는데 또 용서하고 하나님의 온전한 같이 매일매일 온전하기 위해서 노력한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그렇습니다. 호시아라바 하사따라바사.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 연약합니다. 우리는 정말 계속해서 욕하게 되고 계속해서 하고 싶지 않은 해주면 욕하게 되고 미워하게 되고 용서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 그래도 또 실패했어도 7전 8기 하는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시고 희망적인 삶을 오늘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내일 뵙겠습니다..